잘 걸려요.
아니.
갈비에 있나 보다. 갈비 앞에 나왔어, 나왔어요?
앞에 있네. 네, 네.
아, 법사, 법사으로 갔어요.
네.
저 트로피 좀 맞을게요.
화불 세대.
예.
화불 세대.
저 법사 밀게요, 이거.
네.
법사 미는 중. 법사가, 법사가, 법사가. 이제 초 사시면 돼요. 저 문 열 거예요. 위에, 위에. 조심. 저 뒤에 왔어요, 저. 지하. 그냥 문 열어요. 고. 잠깐만요. 뭐야.
저 보임. 저 보였어요.
봐봐. 아. 봐봐 한 마리 더 찾아야 되는데.
어, 없었죠?
좌측 봐봐. 여기 좌각 봐봐. 무조심. 다 봐봐. 둘 다 있다. 이밖에 할게요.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스킵 써주세요. 그냥 계속.
네. 네.
나이스 라스트. 괜찮아요, 저. 제가 찔러줄게요. 아, 이거 봐봐, 존나 찔러. 봐봐, 존나 찔러. 뒤에, 뒤에 매미, 뒤에 매미.
와!
제가 찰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아!
아이고.
네.
어? 여기 못 보신다. 조심. 컷.
여기, 여기, 여기 어록. 봐봐.
이렇게.
어록 로고인가?
오록 봐봐, 오록 봐봐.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어.
한 번 더 빼자.
어록.
한 번 더 빼자.
네.
볼트 달려, 이 새끼. 피해서, 오.
로고인 것 같아.
아, 여기 안쪽까지 들어오시죠.
네네. 일찍 입고 막으면.
뒤쪽까지 들어오시죠. 싸워주세요.
로그 안 보여요?
네.
법사? 때릴게요. 워럭. 워럭 은신 빠졌다.
여기, 여기.
로그 앞에 로그, 제 앞에, 제 앞에 로그 은신. 윤청, 조심.
확인, 확인.
제 앞에도 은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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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자르죠?
보는 중.
보는 거. 문 닫, 문 닫게, 문 닫게, 문 닫게, 문 닫게. 죽은 거 같은데?
보는 거 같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문 닫을게요.
네.
이래.
테라피 먹었고, 네.
여, 뭐, 뭐야. 레인저인가 보네요. 아, 토치가 없네. 씨. 하하, 역시. 씨. 아, 있어, 있어요. 스폰 자리 있어요. 더블 육팔십 봤어요, 저희. 봤나? 계단 내려갔나? 뭐야, 싸우나?
앞에, 앞에, 앞에.
뭐야? 파, 파이터, 파이터 하나?
이거 같은데.
장군 파이터 법사? 천천히 하셔야 돼.
어, 얘네 언어도 하다.
네, 이거, 네.
얘네는 언어도 하다. 뒤로 쭉 빼주면 될 듯?
빼죠, 빼죠, 제가 빼주죠.
네. 여기 입구 먹으면 될 듯.
개구 쓰려나? 개구 못 쓰게 하겠다. 개구 쓰네. 이거, 얘 개구 못 들어가게 막, 어우, 빼야겠다.
그지?
어? 어? 장검 컷. 컷, 장검 컷? 조심, 조심, 조심.
네. 네. 해가세요.
창문에 누가 보고 있거든요?
네, 확인하게. 난 빼야 돼.
뭐, 먹방만 뺄게, 바로.
네, 네. 네.
와, 존나 맛있어, 씨발. 같이 빼시죠, 이거.
아, 네. 앞에 있어.
아, 제가 여기 볼게요, 이제. 같이 빼세요. 존나 맛있어요, 진짜. 나 이렇게 맛있는 거 오랜만에 먹어요. <laughs> 어, 뒤에, 뒤에 왔다. 레인저. 레인저, 투자거 파이지. 레인저, 레인저 볼게요, 같이.
네, 렌즈 볼게요. 세찬데.
찔러야겠다.
주로, 주로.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레인저 차? 레인저 자를게요. 국가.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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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좀 더 들게요. 바닥불 깔아드림.
키트 먼저 빨게요.
이거 외층, 외층인가요?
육십. 안 되죠.
한 번 더 하면 될 듯.
네 번. 다섯 번.
뭐지?
한 번.
제라. 애매하긴 하네.
로스 났나?
이렇게 필사적으로 하는 거 보니까 뭐 로스 났는데 저거?
얘, 얘 싸운다, 싸운다.
근데 보호 포션 먹어보면 뭔가 있, 아니?
얘 싸워요. 원이투 법사? 테라 두 번. 아, 집어. 테라예요, 지금. 마지막 테라. 헤드 한 대 더. 피지컬 괜찮은데요? 법사 피지컬 괜찮아요.
이게?
왠가? 존나 도망가요? 법, 아, 법사, 법사, 법법이에요.
헤이 인비?
법법이에요, 천천히.
네.
석공으로 하면 돼요. 비?
헤이 인비?
인비? 빠졌다, 빠진다, 빠진다.
얘 아예 빠진다. 법법이다, 아예. 그냥 들어가면 돼요.
확인, 확인.
얘, 얘, 얘 볼게요, 얘 볼게요, 얘.
어, 안 돼.
얘 볼게요, 저.
네.
테라 한대 여기 법사.
네. 테라 챙겼고,
나이스.
여기 생겼고, 저 뒤에 있는 법사 볼게요, 저.
저희한테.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네. 살려보는 중.
커, 클레 라스트.
입구 바꿔, 입구, 입구. 어, 너 바바 소리 나긴
클레 반값.
에라이, 임마.
했어요.
죽었어, 죽었어.
도덕불 깔게요.
혼자 그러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법사 클레 위에 혼자예요. 파이터는 아래 지하. 파볼.
네네.
네.
이거, 아, 올라왔어요. 파이터 올라옴.
오케이, 확인. 저 법사 계속 견제할게요.
네.
파이터 한 대.
제, 제 쪽에 법사.
네.
상자 위에 있어요, 법사. 지금. 파볼 한 번.
네, 얘는 푸시 들어와요. 조심, 조심, 받으시면 돼요.
네.
바니 이거 막아드려, 막아줄게요, 막아줄게요.
저 클레 봄.
제가 이거 뒤에, 뒤에 법사 할 거예요.
네.
뒤에 법사.
파이터.
반값 넣어놨고 제가 법사 볼게요.
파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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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터 힐 들어왔어요.
클레. 클레 봄.
파이터 볼게요, 파이터 볼게요.
클레 봄.
아, 아이고, 아이고, 바로 걸렸어.
클레 봄.
뒤에 법사 조심해야 돼.
파이터, 파이터 보는 중, 계속. 파이터 낙하. 파이터 거, 파이터 거, 파이터 거, 파이터 거, 파이터 거.
클레 낙하.
저 다시, 저
클레 개피.
법사 조심, 법사 조심.
다시 올라갈게요. 저 다시 올라갈게요, 저. 법사 때문에.
네.
법사 위치 좀 브리핑 가능해요? 가능.
클레 나이스, 클레 컷.
클레 컷.
하나 남았어.
로그, 로그, 와.
법사 얘 법사, 법사 밑에.
확인.
아, 어나더.
어나더 로그에서 가서 자를게, 이것도.
네네.
아니, 핵이야, 저거?
어나더 로커.
어, 나이스.
여기, 여기.
저희 키트 좀 할게요, 내려가면서.
법사 더 보는 중. 네.
여기 법사 하나 남았어요, 얘네 팀은.
확인. 저 키트 빨고 갈게요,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위에 another 있어요, 또, 그리고.
네.
와! 뒤질 뻔, 씨발!
잡았다, 이거. 이속 떨어졌네.
고마워.
아, 법사, 법사 안 죽었으면 그거 들어가세요.
어?
어, 컷, 컷, 컷. 컷했어.
그러면 이거, 잠깐만. 바트, 바트. 아니, 위치, 어, 죽은 위치, 죽은 위치, 빨리.
피감는 중, 저, 그, 아, 모르겠어.
여기죠?
모르겠어. 기억 안 나.
아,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요?
정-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여기, 여기 어디예요?
여기 밑에 법사 하나 더.
아, 이거, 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게.
버려야 돼요.
아유,
얘네 거 챙기고 가야 돼.
이게.
동서남북 중 하나인데 모르겠어.
여기, 여기, 여기.
체크했어요, 법사 체크했어요. 이거 이거 챙기고.
들어가겠다.
아, 들어가겠다.
네. 그 법사, 그 로스 그 새끼들이에요.
오케이. 네.
저, 저 찌른 새끼들.
아, 저쪽이네. 열한 시 쪽이네. 커닝이 열한 시 쪽.
아니, 열한 시 쪽이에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법사, 법사, 법사가, 법사가 워로이가. 파이터 윈드 받았어요.
아, 예.
법사 오가 그 왼쪽 구석에 숨어있어요, 아예 그냥.
어.
앉아있어. 그냥 그 가만히 앉아있더라고. 칼친가 모르겠는데.
이거 뒤에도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그냥 홀 바로 밀래요?
네네.
그냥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잠깐만요.
아, 근데 이미 뒤에 왔던 것 같긴 한데, 만약 이에스피면.
아까 한번
잠깐만요. 이거 더 깔려 안 되겠네.
더 깔려고 하는데.
어,
더 윈드 더, 더 깔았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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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여기.
집업, 집업 조심, 집업 조심.
법사한데.
이거, 이거. 막아주세요.
아이고, 자, 맞, 자, 찌를게, 찌를게. 앞에서 막아줄게, 진짜.
네. 어, 파이터 보는 중, 파이터.
자, 자.
네, 저도 파이터 같이 보는 중.
이발 뒤져.
오케이, 오케이.
문 닫고. 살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얘 살려요. 성형. Ruple 받았어요. 저 힐 주세요. 가만히 있을게요. 힐 주세요, 그냥.
네. 나이스.
바드, 바드, 바드 컷. 클레 혼자 남았어요.
없어?
클레 법사 죽겠어요.
침묵.
클레, 클레.
여기 법사 나가요, 그냥.
클레 컷.
저, 저, 법사 볼게요, 저 같이. 나이스.
한 대. 나이스.
잡았네.
끝났, 끝났어요.
응.
네.
네, 잡았어.
이거, 아, 안 죽구나.
일어났어.
이거 파이, 법사 저 밀게요, 그냥, 혼자. 이거 짝킬 하나 주세요.
네.
짝킬 하나 주세요. 뭘 짝킬 하나 주세요. 그냥 법사 밀게요, 봐.
네.
법사 밀고 있어요, 저희가 그냥. 그냥, 살아, 살아보세요. 법사 살릴게요. 그냥 바로 빼볼게요.
네. 컷, 컷, 파이터 컷.
법사 컷. 파이터 여기 혼자. 각, 이거 넓게 드릴게요.
큐.
어차피 안 맞으니까 법사님 길각 해줄게요.
나이스.
네, 파벌 소리.
나이스.
저한테, 저한테 쏘는 거 아니에요.
네네.
아래, 아, 왼쪽 아래 쏘는 거. 파벌. 탑에서 파벌 왼쪽 아래 쏘는 거. 그 열한 시 방향. 클레랑 두루, 에, 두루, 뭐.
확인하게.
이제 저희 진입해도 될 것 같은데요? 꼭대기에, 바, 파밍 꼭대기에 봤다. 윈드레, 윈드레. 윈드레 받았어요.
네. 한 대, 다시.
하긴, 이거, 막 천천히 긁, 긁으면서, 긁으면서 떨어졌어요?
어, 와, 떨어지다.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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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법사 뒤져볼게요.
아, 이게 저, 저, 저 잡을 수 있어요. 저 법사 잡을게요.
네.
저랑 같이 법사. 팝, 저랑 같이 법사.
법사 컷.
법사 컷.
이제 봐봐, 봐봐, 저랑 같이 봐봐.
네, 힐 좀 힐. 클레, 클레. 봐봐 볼게요, 봐봐 볼게요.
오케이, 봐봐, 봐주세요.
봐봐, 뒤치는데, 봐봐 컷, 봐봐 컷.
자, 뒤, 뒤, 천천히, 천천히.
클레, 클레.
클레 볼게요, 제가. 철거 컷.
오케이.
느낌 싸하지 않니? 느낌 싸하지 않아? 난 싸해.
신인가?